안녕하세요, 브랜더 지브인입니다. 오늘은 브랜드 충성도보다 더 중요한 이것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래 사랑받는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 혹자는 브랜드 충성도를 형성하라고 합니다. 사실 브랜드 충성도는 이전 시대에 탄생한 개념이고 요즘 시대 흐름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개념이라고 보는데요. 실제 인간관계에서도 충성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지 오래됐습니다. 이전에 비해 수직적인 관계보다는 수평적인 관계로 높은 학력 및 스펙보다는 자신의 실력으로 인정받는 사회로 변하면서 더더욱 수직 또는 종속관계와 어울리는 충성이란 단어는 사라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 충성도를 형성하려고 하는 것보다 습관을 형성하는 게 더 본질적이면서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는 브랜드뿐만 아니라 사업에도 해당되는데요. 우리 인간은 반복적으로 노출되거나 반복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것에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과 안정감 등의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죠. 즉, 우리 브랜드가 일관되게 제공하는 가치를 고객들이 계속해서 경험할 수 있게 환경이나 습관을 만들어준다면 이 브랜드를 떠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 흔히 비즈니스에서 lock-in 효과라고 하죠. 우리는 누군가에게 연락할 때 라인보다 카카오톡을 사용합니다. 화재로 인해 서비스가 먹통이어서 불편한 경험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라인보다는 카카오톡을 사용하죠. 라인이 카카오톡보다 서비스 품질이 낮아서도 고객들의 충성도가 낮아서도 아닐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객들에게 내재화되어 있는 습관을 바꾸기 어려워서인데요. 따라서 브랜드 충성도를 형성하려고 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우리 브랜드와 관련된 습관을 고객과 함께 형성해 나갈지를 고민하는 게 이 시대 흐름에 맞는 브랜더로서의 행동이지 않을까요?